3번 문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나와 있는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래. 아, 그렇구나. 평행사변형에서 얘들아, 요거랑 요거랑 억각할 수 있어? Z자 맞아? 요거랑 요거랑 맞꼭지각 할 수 있어? 그치? 그러면 누가 누가 닮았어요? 요렇게 생긴 삼각형 두 개 닮았어요. 끄덕끄덕. 닮은 비가 얼마예요? 3대 4요. 그럼 여기가 3이고 여기가 4의 비를 띠겠네. 여기까지 이해해? 여기가 3대 4니까 요 전체가 4잖아? 그럼 여기는 1의 비를 띠겠어요. 괜찮아요? 오케이. 그 다음에 얘가 지금 평행한 상태잖아. 그러면은 요 삼각형 보이세요? 요 삼각형 중에 선생님이 이 각의 크기와 같은데 표시해보면 요거 맞아? 그지? 그 다음에 얘를 공통이라고 해볼게. 그럼 노란색으로 색칠된 것은 이렇게 된 각과 X각을 갖잖아. 그 다음에 여기 커다란 삼각형 또한 X각과 이렇게 생긴 각을 갖지. 그러네요, 선생님. 얘네가 몇 대 몇의 닮은 비를 가져요? 1대 4의 닮은 비를 가져요. 아, 그러면 여기도 1대 4의 닮은 비를 가질 것이고 이쪽도 1대 4의 비를 가질 거예요. 맞아요? PR 대 AP가 몇 대 몇이라고요? 1대 4라고. 근데 선생님 지금 PR의 길이 구하래요. 그럼 PR의 길이를 X라고 잠시 더 볼게. 여기가 X가 되겠지. 아, PR을 X로 뒀어? 그럼 AP는 뭐라고 둘 수 있어? X 더하기 12 더하기 16, 28로 둬도 돼? 근데 얘가 뭐래? 1대 4래. 외항곱, 내항곱 해볼까? X 더하기 28은 4x. X 갖고 올게. 그럼 3x는 얼마야? 28. 양쪽을 3으로 나누면 x의 값은 3분의 28이 나올 거고 우리 지금 x의 길이 구하고 있네. 끝났어요. 이해 갈까? 천천히 내 것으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. 다음으로 갑니다. 끝!